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주말도 되고 했는데 이렇게 신발이 저희가 신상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제가 한번 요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한번 해보려래요. 이렇게 반짝반짝 이런 것도 이게 단화 느낌이면서 단화로 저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제 보셔서 알겠지만 단화가 이렇게 나왔는데 요게 이제 슬리퍼로 여름이라고 슬리퍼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단화가 나와 있는데 슬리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요거 지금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실버에서 얘는 또 시원해 보이면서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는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어머 뒤에는 슬리퍼네. 그쵸? 요런 느낌이 요게 다 지금 수제화인데 요런 스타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샌들도 나와 있고 이렇게. 그리고 요 굽이 보이시죠? 통굽으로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 통굽이라는 게 하나로 돼 있다는 그런 소리죠. 하나로 이렇게 돼서 나와 있고 이렇게 단화 느낌도 있어요. 요거는 요 굽은 제가 얘기했죠. 브랜드 들어가는 굽이라서 굉장히 굽이 편하다고. 그래서 아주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를 제가 한 번 더 토요일 주말이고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리고 요 가방도 제가 말씀드렸죠. 가방 요게 들고 다니기 그냥 편하게 조금 분위기 있는 느낌의 요런 가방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얘도 예쁘고 요 가방도 귀여워요. 요 가방도 이렇게 요거는 무거운 거 넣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 이렇게 일자통은 안 올리는데 요건 어쩔 수 없이 지인이 얘기해서 했는데 이게 이 스판기가 있어서 제가 굉장히 편하다 그랬죠? 그거고 그다음에 요 핑크 남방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 아니라 그냥 매장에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핑크색하고 얘가 청색하고 두 개가 나와 있다 그랬던 거고 요 마저 이 모자도 마자랜다. 모자도 이제 딱 그쵸? 이제 쓰기 딱이죠. 조금 세련돼 보여. 이게 그리고 이게 좀 높아요. 다른 거보다 여기가 높으면은 멋스러운 거 아시죠? 그래서 멋스러운 것 같아 얘는. 그리고 여기다가 요런 멜빵도 입으시면 이쁘지 않을까 싶고 멜빵도 이렇게 있어요. 멜빵 이것도 린넨 아니 그러니까 이 린넨 소재죠 얘가. 그래서 시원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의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은 몇 가지만 한번 이렇게 올려보려고. 그리고 저희가 커튼 맛집이라 그랬죠? 이렇게 요런 거 하나 달아놓으면 여름여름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고 좋지 않을까요? 그쵸? 요게 포인트, 약간 포인트 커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여기 뒤에 조명이 있어서 이렇게 요 색깔이에요. 요 색깔. 아까는 뒤에 저 불이 켜져 있었고 불을 끄면 요 느낌인데 집에다 갖다 딱 해놓으면 요 느낌이 나오겠죠. 요거는 사이즈가 45에 150. 요 가로가 100, 가로가 요게 요 가로가 45, 요 기장이 150이에요. 150. 근데 요런 거를 만약에 하나가 좀 아쉬우면 두 개 나란히 두 개 쳐도 예뻐요. 얘도. 그래서 요런 느낌. 요건 광목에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어서 아주 예쁜 이렇게 꽃바구니 너무 예쁘죠. 근데 어떻게 이거 네잎 크로바인가 봐요. 여기 크로바 그죠? 네잎 크로바. 행운을 주는 그런 가림막이 될 것 같으네요. 그쵸? 저는 저 위에다 저걸로 집게로 그냥 해놨어요. 요것도 사실 근데 요거는 가격이 안 예뻐서 제가 고객님들한테 딱 권해드리지 못해. 이렇게 커튼, 차르르 커튼 있으시면 커튼에 그냥 하나 두 개만 쳐놔도 좀 약간 포인트 있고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그쵸? 저는 요렇게 놨어요. 그리고 저희가 커튼 맛집이라 그랬죠? 이렇게 요새는 요런 커튼도 저희가 만약에 요건 지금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제일 무난하게 많이 나가는 게 암막이면서 살짝 거의 80% 암막되고 핑크 베이지가 제일 많이 나가긴 하더라고요. 약간 소라톤도 그렇고, 그리고 요 차르르가 제일 많이 나가고 무난하게 많이 나가는 차르르 커튼도 제가 가격은 잘해서 드릴 거고, 저희는 요거 지금 요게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사실은 면으로 된 커튼도 저희가 많이 하고 있어요. 요런 면 커튼, 요 면 커튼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요게 수가 요 꽃병수도 되고, 요것도 저희가 사이즈 원하는 대로 가로 세로 사이즈 맞춰서 면이 이렇게 좋은, 요거는 요런 면이에요. 면의 소재로 해서 요런 거는 제가 맞춰 드릴 수 있는 요 소재입니다. 얘도. 그리고 저희가 앞치마 맛집이라고 얘기했죠. 요게 지금 신부용 <laughs> 같은 느낌 요 원단인데 이렇게 레이스를 또 하나 겹을 해서 또 맞췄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좀 특이하게 만들어 놨는데 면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딱, 요것도 사실 앞치마예요. 여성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 그 다음에 왜 새색시들 느낌으로 딱 새색시 같은 앞치마죠. 요 앞치마도 저희 인기 짱인 앞치마예요. 요 앞치마 색깔이 이렇게 검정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시원해 보이는 블루 색깔. 요거는 뒤에가 엉덩이는 가려지는 그 앞치마, 어깨에 요 프릴이 있어서 좀 귀엽고, 얘도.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이렇게 광목 원단이에요. 여기 이렇게 앞치마가 아주 여성 여성스러운 느낌이 이쁘고, 그 다음에 요것도 광목에 이렇게 자수가 있어서 얘는 좀 고급스럽고, 이거는 아시는 분이 이거를 몇 개를 가져가시긴 했어요. 선물해 드린다고. 너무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다들. 자수가 이렇게 있어서 이쁘고, 그 다음에 얘가 물건이 약간 요즘 스타일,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느낌으로 체크에 밑에 이런 게 또 나와 있어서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것도 사실 얘네가 다 지금 신상이에요. 앞치마도 신상이 계속 이렇게 쏟아져 나와요. 요거는 조금 세련됐다는 느낌, 그쵸? 네, 요런 느낌도 이뻐요. 요런 거는 엉덩이가 가려져요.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가려지는 형태. 얘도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가려지는 형태로 이렇게 다 나오는 앞치마입니다. 저희가 앞치마 맛집이기도 해요. 근데 이런 거는 조금 단가가 있는 걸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 저렴한 것도 있긴 해요. 다. 근데 이런 느낌으로 오늘은 제가 이제 주말도 되고 해서 우리 고객님들 집에서 맛있는 거 해서 드시죠. 날씨가 오늘 좋아서 정말 그냥 나가고 싶은 날씨였어요. 저는 출근하는데 너무 하늘이 예쁘더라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우리 고객님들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칭찬을 너무 많이 극찬을 해주셔서 저는 항상 감사합니다.